여러분, 저희 집은 공기 반, 소리 반 아니고요. <laughs> 신발 반이라고 할 정도로 제가 정말 소문난 신발 애호가인데요. 시간이 갈수록 가장 좀 애착이 가는 건 좀 발이 편한 신발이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어디서든 편안하면서도 어느 코디에나 휘뚜루마뚜루 매치하기 좋은 신발을 가지고 왔습니다. 바로 바크의 리커버리 슬리퍼인데요. 짠! 지금 제가 신고 있는 쪼리입니다. 쪼리의 모양이 flip-flop, 캐주얼한 디자인의 clog 2예요. 바크의 두 신발 모두 진짜 편안한 착화감을 자랑한다는데요. 그 이유가 바로 이 브랜드에 있다고 합니다. 바크가 재활의학과인 의사 선생님이 만들어서 recovery footwear인 브랜드인데요. 의학 지식, 임상 경험을 모두 쏟아내서 직접 만드셨다고 해요. 그러니까 그만큼 편한 신발이 만들어진 거겠죠? 바크의 모든 신발에는 밸런스 폼이라는 게 있는데요. 메모리 폼 침대에 누우면 뭔가 딱 누웠을 때 내 몸에 딱 맞게 변형이 되잖아요. 이 밸런스 폼이 바로 그 역할을 해준다고 합니다. 우리가 발을 딱 내디딜 때 가장 힘을 많이 받는 부분이 바로 여기 앞꿈치랑 뒤꿈치라고 하는데 그 부분에 밸런스 폼이 들어가서 체중을 고르게 분산을 시켜주는 거죠. 그러면서 개인의 걸음걸이에 맞게 변형이 돼서 이런 아치 부분은 자연스럽게 이렇게 올라와 있죠. 그러니까 내 발을 침대와 같은 편안함을 느낄 수 있다고 합니다. 그게 바로 바크만의 특허이자 핵심 기술인 밸런스 폼이라고 해요. 실제로 이 신발을 신으면, 바크 신발을 신으면 발의 피로도가 30% 정도 개선을 된다고 하니까 믿음이 가시죠? 거기다가 신발 안쪽 발 아치 모양에 맞게 서포트해주는 medial arch도 모든 제품에 있어서 자연스럽고 더 핏하게 받쳐줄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는데 그야말로 인체공학적인 제품이라 착용감이 더욱더 편해지는 거죠. 확실히 재활의학과 선생님들이 만든 브랜드다 보니까 다르긴 다른 것 같지 않나요? 이 중에서도 지금 제가 신고 있는 신발부터 소개를 해드릴게요. 바로 바크의 플립플랍입니다. 어때요? 여름에 뭔가 딱 잘 어울리는 쪼리지 않나요? 여름에 물놀이 갈 때나 놀러 갈 때뿐만이 아니라 여행, 그리고 또 운동할 때, 집 앞에 잠깐 다녀갈 때 신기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좀 걸어보면 사실 약간 좀 쪼리 신었을 때 발가락 아프신 분들 있잖아요. 그리고 아니면 좀 거기다 좀 오래 신으면 뭔가 내 발이 너덜너덜한 그런 느낌이 있는데 이 플립플랍 같은 경우는 전혀 그런 느낌이 없어요. 엄청 편하고, 그리고 여기 아까 전에 제가 말했던 그 폼 때문에 발가락 사이가 불편하지 않도록 볼륨감이 있기 때문에 부드럽게 라운딩으로 커버가 되어 있어서 쪼리라고 믿을 수 없을 정도의 편안함이 느껴져요. 그래서 플립플랍 같은 경우에 처음 신으면 무지외반증인 분들이 좀 불편하실 수 있다고 저는 들었거든요. 이 디자인이 무지외반증을 예방도 해주고 교정을 돕기 때문에 엄청 좋다고 합니다. 그래서 무지외반증이 혹시 있으신 분들에게는 좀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나는 쪼리만 신으면 뭐 발이 아프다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에게는 특히 추천해드리고 싶고요. 확실히 신어본 쪼리 중에 가장 편안한 것 같아요. 짠! 이번에는 클로그라는 제품인데요. 여기에도 밸런스 폼 그리고 medial arch가 들어있어서 오래 신어도 편하네요. 바크의 모든 제품에 들어가 있으니까 안심하고 신으셔도 되고요. 클로그는 힐 밴드가 있다 보니까 두 가지 스타일링이 가능합니다. 무슨 말인지 알죠? 자, 앞에 또 구멍이 이렇게 나 있잖아요. 이걸 air ventilator라고 하더라고요. 이게 보통 옆쪽에만 있거든요. 이렇게 보통은. 근데 여기는 옆에서부터 앞, 양옆까지 연결이 돼 있어요. 그래서 통기성에도 좋고 디자인도 발등이랑 또 발부를 감싸는 디자인으로 착화감이 뛰어납니다. 바크 신발은 부모님이나 직장인 친구들 그리고 조카들까지 남녀노소 발 건강을 챙길 수 있다고 하니까요. 선물용으로 추천해드립니다. 정말 편한 슬리퍼를 찾고 계신다면 의사들이 만든 리커버리 슬리퍼 made by 닥터스 바크 추천드립니다. 여러분들은 사실 신발 고르실 때 가장 좀 중요하게 생각하는 점이 어떤 거예요?
아, 예쁜 게 중요하죠.
예쁜 거 중요하죠.
근데 저는 옛날엔 그랬다가 발이 아파서 후회한 적 손이 안 가더라고요.
맞아요.
엄청.
저는 무조건 편한 거요. <laughs> 근데 안 좋은 점은 디자인 이쁜 걸 찾기 힘들더라고요.
그쵸, 그쵸.
네.
그럴 줄 알고 오늘 예쁘면서도 편안한 신발을 소개해드리려고 가져왔습니다. 바로 바크의 제품들입니다. 딱 보세요. 예쁘지 않나요?
너무 이뻐.
네.
아!
너무 사랑스러워, 앞에. 아.
아니 근데 디자인도 디자인인데 딱 봐도 진짜 너무너무 편해 보이는데요? 근데 이렇게 편한 신발도 사실 오래 신으면 좀 발이 피로해지고 그렇잖아요.
맞아요.
그런 점도 커버가 될까요?
네, 당연합니다. 보통 걸을 때 보통 저희가 앞꿈치랑 뒤꿈치에 체중이 좀 많이 쏠리잖아요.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바크만의 특허인 밸런스 폼이라는 걸 넣어서 체중을 분산을 시켜준대요. 그래서 마치 메모리폼 침대에 걸음걸이에 맞게 모양이 변하면서 충격 흡수가 개개인의 발을 맞춰서 다 다르게 작용을 하는 거죠.
신어보고 싶다.
와.
한마디로 내 발을 위한 편안한 침대 같은 신발이네요.
와.
그렇죠. 사실 바크 신발을 딱 신었을 때 발의 피로도가 30% 정도 개선됐다는 실험도 있어요. 거기에다가 신발 안쪽에 발 아치 모양을 맞춰서 서포트해주는 medial arch가 있어요. 그래서 더 편안한 착화감을 누릴 수 있는데 이게 가능한 이유가 바크라는 브랜드가 재활의학과 선생님들이 의학 지식 그리고 임상 경험을 바탕으로 직접 설계하고 만든 브랜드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착화감까지 잡을 수가 있는 것 같아요. 정말 더 믿음이 가는데요?
이게 힐 밴드도 앞뒤로 바꿀 수 있어서 다양한 스타일로 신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지금 신어보니까 좀 귀여운데요?
너무 귀여운데요?
너무
잘
이거는
귀여운데?
어울려요.
거기다가 사실 이 신발이 ventilator라고 이제 보통은 이제 옆쪽에만 있거나 이제 앞에만 있거나 그런 데가 많잖아요. 근데 여기는 앞, 옆 구멍이 다 있기 때문에 통기성을 확 잡은 디자인이라서 일단 발이 답답하지 않고요. 그리고 뒤꿈치에는 덧대주는 힐 컵이 있어서 발목도 편안하게 해줍니다.
어머, 너무 좋아.
우와, 여기 다른 신발들도 있는데 지금 이런 모든 신발들이 다 편안한가요?
맞아요. 모두 밸런스 폼이랑 medial arch 덕에 편안한 착화감을 누릴 수 있는데요. 특히 플립플랍은 디자인 자체가 발가락이 불편하지 않도록 볼륨감이 있고 또 부드럽게 라운딩 커버가 잘 되어 있어서 쪼리인데도 너무 편합니다.
잘 어울린다.
그리고 또 최근에 바크에서 신제품이 나왔다는 소식을 들었거든요. 바로 이 친구인데 굽이 7cm로 높아도 이 밸런스 폼이 이중으로 들어가 있어서 발 피로도를 최소화해주는 제품이라고 해요.
와.
그리고 우리 키가 좀 작으신 여성분들한테도 좀 유리한 제품이 아닐까 싶습니다.
<laughs>
부모님이나 직장인 친구들 그리고 또 조카들의 발. 아까 이거 봤는데 너무 귀여운 거예요, 애기들
네,
아,
너무
때.
너무 예뻐.
귀여워.
귀여워요.
그래서 조카들의 발 건강까지 다 챙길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와!
와, 대박!
와, 정말요?
정말요?
하나씩.
와, 감사합니다.
아, 예.
이야, 감사합니다.
와! 와!
우와, 와,
감사합니다.
어떤 디자인이지?
너무 귀여워.
와.
너무 예뻐.
좋아.
예뻐.
아, 청바지에다가 신어도 귀여울 것 같아요.
저는 오늘 신고 가겠습니다.
아싸 블랙.
예, 저 오늘 신고 가겠습니다.
<laughs> 새 신을 신고 어때요?
언니 찰떡인데요, 진짜?
너무 잘 어울린다.
근데 발이 진짜 편하긴 하더라고요.
너무 편하다.
너무 편해.
예뻐.
진짜 편하다.
너무 예쁘다, 이거. 예쁘다, 예뻐.
어깨나 바닷가
감사합니다.
와,
같다.
아니, 정말 너무너무 마음에 들어요.
감사합니다.
너무 고맙습니다, 소유
아,
이거 너무 편하다.
씨. 너무 편하고 예뻐서 자주 애용할 것 같아요.
반응이 너무 좋으니까 오히려 제 기분이 너무 좋네요. <laughs> 편안함 때문에 스타일까지 포기하셨던 분들 계시죠. 그렇다면 메이드 바이 닥터스 바크로 편안함과 스타일을 동시에 챙겨보세요.